아들 걱정 말고 건강하게만 있어줬으면 좋겠어. 빨리 데뷔해서 돈 많이 벌어서 엄마 생신 내가 한번 화려하게 챙겨 드릴게요. 네.
울지 좀 말, 짜샤. 안 울게 이제.
항상 믿어주시고 이 자리에 서게 만들어주신 저희 한성수 대표님 그리고 김현수 부사장님, 옆에서 항상 든든하게 있어주는 재현이 형, 낙현이 형, 인혁이 형을 비롯한 우리 멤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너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사랑 받아서 아직도 과분한데 저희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소감 부탁드릴게요. 일단 캐럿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렇게 세븐틴 13명이 무대에 서고 음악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리는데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는 캐럿분들 덕분인 것 같고 항상 저희 13명 캐럿분들 생각하면서 무대하고 노래 만들고 안무 만드는 세븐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성수 대표님 감사드리고요. 부사장님 그리고 사랑하는 낙현이 형, 인혁이 형, 매니저팀 너무 감사드립니다.